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은 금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금양이 또 26%나 빠졌죠. 이거 보면서 저는 참 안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진짜 국장은 아사리판이다. 아사리판이라고 하죠. 그 뭐 가치 투자를 과연 국장에서 논할 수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의심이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주식 투자하면은 해가 망신한다는 말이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뭐 맞는 말 같다. 물론 금양이란 종목이 제가 봤을 때는 전혀 가치주는 아니고요. 제가 예전부터 설명드렸잖아요. 이거 금양 조심하셔야 된다. 그 대머리 아저씨 나올 때부터 조심하라고. 대머리 아저씨가 온갖 뻥을 치면서 계속 주가를 올랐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쭉 올리면서 거의 뭐 이 자리에서 대주주들이 뭐 거의 다 매도했죠. 이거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씩 보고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뭐 대주주들이 언제 매도를 했냐면 뭐 이날 기사가 뜨네요. 8월 1일 날 급락 직전에 자사주 줄 매도한 임원들, 에코프로비엠이랑 금양이랑 해서 지금 뭐 대주주들이 계속 매도를 했다고 하잖아요. 지난달 27일, 지난달이면 언제죠? 8월달이면은 7월달 27일이죠. 이때 뭐 줄줄이 뭐 보유 주식의 8만 주 중 4만 주를 장내에 매도했다. 15만 원에 지금 얼마예요? 지금 금양 주가가 얼마죠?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13,000원입니다. 13,000원인데 장내에 매도를 했다고 하죠. 얼마예요? 지금 이거보다 뭐 열 몇 배가 되는 가격으로 매도를 한 거죠. 대단합니다. 이렇게 한 사람들은 돈 엄청나게 벌었겠죠. 이 대주주들은 엄청나게 벌었고, 이런 물량들을 다 누가 가져갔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개미들이 다 가져갔겠죠. 개인들이 이거 여기에 쭉 보면 여기에서 다 물려서 여기까지 쭉 내려오는 거죠. 지금 얼마예요? 19만 4천 원에서 여러분들 13,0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13,000, 13,020원. 야, 자, 이게 진짜 말이 그렇지 이게 참 맞는 말입니까 여러분들? 제가 2차전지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2차전지 그 대머리 아저씨 나올 때부터 뭐 테슬라가 망하고 국내에 뭐 2차전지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그 다음에 중국 2차전지가 다 몰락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말하는 이런 전형적인 거품 구조, 하이먼 민스키의 이거 유명해요. 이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환상과 뭐 탐욕, 그다음에 개인들의 이런 탐욕들이 뭉치면서 환상을 일으키고 그다음에 새로운 논리가 발생하죠. 그래서 에코프로나 아니면은 뭐 금양이 전 세계 막 양극재, 음극재, 우리나라 막 K 배터리가 전 세계 전기차를 다 지배하고 테슬라는 망하고 중국 배터리 기업들도 다 망하면서 그 캐파를 뭐 국내 K 배터리가 다 가져간다 이런 소리하는 전문가들이 지금도 있더라고요. 지금도 있는데 참 그런 거 보면서 아 대단합니다 이렇게 찬양하시는 분들 보고 진짜 안쓰럽습니다. 그분들은 진짜 안쓰러워요. 어떻게 사시려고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이 에코프로비엠도 똑같죠. 하이먼 민스키 모델이랑 똑같이 고점 잡고 내려오고, 이거 제가 이거 떨어지기 전부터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하이먼 민스키 조심하셔라. 매번 매번 말씀드려서 제 유튜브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진짜 제가 투자하는 대로 얘기를 해드려요. 뭐 제가 뭐 속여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이렇게 본다. 그래서 누가 뭐래도 뭐 이때 뭐 2차전지 욕하는 사람들은 이때 뭐 역적이었죠. 뭐 매국노냐, 뭐 중국 사람이냐, 막 중국인이냐 이런 소리 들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2차전지 이거 고점이다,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 자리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 지금 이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자, 뭐 반토막 난 거는 자 말을 안 하지. 이게 보면 10분의 1토막 이상을 나버렸잖아요. 지금 이렇게 뭐 마이너스 26%가 오늘 빠져버리면서 13,000원이 됐고요. 그 전에도 거래 정지 당했다가 그 전에도 21%나 마이너스 됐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고점이다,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몽골 광산을 어떻게 한다 해서 뭐 증자를 유상증자를 하겠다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왔죠. 뭐 몽골 광산이 뭐 엄청난 돈을 벌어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타당성 조사를 해야 된다, 이게 엄청난 대박이다 막 이렇게 선전을 엄청나게 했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 여러분들 믿으세요? 그리고 뭐 2,400억 원, 그러니까 금양을 보면은요, 진짜 우리나라의 그냥 국장에 국내 증시에 진짜 그냥 총 집합소, 국내 증시는 이러면 하면 안 되겠다 이런 블록딜도 있고요, 유상증자도 있고요, 대주주 매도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몽골 광산 뭐 이거, 그다음에 기장공 공장 뭐 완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몽골 광산이 되면은 광산 프로젝트 이것도 참 자원 이거 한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참 보면 웃기잖아요. 그래서 뭐 이거 지금 왜 관리 종목으로 이게 지정이 됐냐면은요, 이 뭐 불법이 아니라 이 벌점을 맞아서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요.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진짜 너무 걱정이 됩니다. 이런 아무것도 모르고 유튜브만 보시고 이렇게 투자 결정을 하고 그걸 또 믿어서 존 버나드는 K 배터리 이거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다, 뭐 K 배터리를 투자해야 된다 그렇게 댓글 남기시는 분들 엄청 많았죠. 참 그거 보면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야, 그러시면 안 되는데 참 돈 잃겠구나, 앞으로 이런 결과가 나오겠구나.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2차전지 조심하셔야 된다, 이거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제 말은 듣지도 않고, 그리고 본인이 그러면은 제 말 안 들으실 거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그냥 반만 믿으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려요. 제 말도 반만 믿으시고요, 다른 사람 말도 반만 믿으시고 스스로 찾아보는 이런 노력을 좀 해보세요. 자료만 해도 구글에서 찾아보시든 아니면은 뭐 X에서 찾아보시든 여러 찾아보는 매체들 있잖아요. 블룸버그나 아니면은 뭐 CNN이나 아니면 다 찾아보세요. 여러 군데. 아니면 뭐 중국 기사도 찾아보시고 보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이런 투자 결정을 해야지, 남의 말만 듣고 대머리 아저씨 말만 테슬라가 망한다, 중국 2차전지가 망한다 이렇게 했는데 전형적으로 K배터리가 지금 망해가고 있죠. 그래서 뭐 이런 망언을 했었잖아요. 지금 뭐 2차전지가 옛날에 23년도였나 22년도였나 2년 뒤에 반도체를 뛰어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반도체 산업을 다 잠식해 나갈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틀렸죠. 그 다음에 LFP 인산철 배터리는 뭐 싸구려다, 그 다음에 LFP는 뭐 겨울철에 안 간다 막 이런 이상한 논리를 했잖아요. 근데 LFP 비야디에서 만든 LFP 겨울철에도 요즘 잘 간다고 나와 있죠. 그리고 LFP 이게 뭐 싸구려 기술이다 이렇게 했지만 물론 NCM보다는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주행거리가 좀 떨어지는 게 사실이지만 가격도 싸고 가성비도 높고, 이제는 중국에서는 cell to pack 기술이라고 해서 팩으로 만들면서 맞아요. 우리나라는 뭐 파우치가 뭐 대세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다 싹 다 바꾸고 있죠. 파우치를 이제는 팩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배터리 3사들도 부랴부랴 LFP를 뭐 26년에 만들겠다, 아니면은 뭐 LFP를 뭐 27년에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LFP가 뭐 사장될 기술이라면서요. 안 좋다고 싸구려 기술이라면서요. 그런데 그거를 중국에서는 그걸 갈고 닦아서 팩으로 만들어 버리고 에너지 밀도도 높이고 그다음에 겨울철 주행거리도 다 이런 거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갈고 닦으니까 결국에는 테슬라의 선택을 받고, 그다음에 유수의 지금 전기차 회사로부터 다 LFP를 쓴다고 지금 LFP가 이제 나오는 전기차 중에 거의 뭐 70%에서 80%는 LFP로 나옵니다. 생산되는 전기차 중에서 70%에서 80% 비중은 LFP가 이제는 거의 다 잡았어요. 우리가 대중적인 전기차를 산다고 하면은요, LFP 모델이 이제는 대중화가 돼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국내에서는 LFP 괴담을 그렇게 늘어놓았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뭐 K 배터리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이렇게 지나친 뭐 국뽕 사상을 계속 주입시켰잖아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사실을 보셔야 되는데, 저도 뭐 K 배터리가 잘 나가고 우리나라가 잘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고 계속 소설을 쓰면서 헛소리를 하는 전문가들이 나와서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제가 잘못이 된 거죠. 우리나라가 당연히 잘 나가면 좋겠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경고를 드린 거죠. 조심하시라고. 그래서 투자해서 지금 물리신 분들은 진짜 안타깝다. 근데 저는 뭐 이거를 뭐 물려서 계속 가져가셔라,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라면 안 가져갑니다. 이거 K배터리 기업들 중에서 몇 개는 제가 봤을 때는 파산이 나오거나 아니면 파산 직전까지 가거나, 아직도 저는 바닥에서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히려 뭐 중국이 이제는 상승해서 날아가고 있죠. 중국의 기술주들이나 아니면은 전기차 관련 주식들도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죠. 이제 이 캐파를 아마 이 배터리나 아니면 전기차 이쪽에서는 중국과 테슬라가 다 가져갈 거예요. 우리나라는 거의 뭐 우리나라 내에서만 어떻게든 밥그릇 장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아마 중국 배터리가 잘 나가지 않을까. 지금 보면은 요즘 ESS라고 하잖아요. 에너지 저장 시설에서는요, 아예 NCM 배터리가 사장고요. 거의 LFP 배터리만 거의 다 이제 씁니다. 이제 신규 계약하는 거는 거의 다 LFP고요. 이번에 뭐 보면은 사우디에서 대규모의 LFP ESS 배터리, 그러니까 배터리 저장 시설 이거를 비야디가 따냈다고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또 보니까 비야디가 폴란드에서도 이 ESS 시장 이거를 또 추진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유럽의 이런 친환경 사업이나 아니면 유럽의 이런 배터리 쪽 capa도 이쪽 이런 점유율도 아마 LFP인 중국 기업들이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CA텔이나 아니면 비야디나 아니면 유수의 업체들이. 그리고 점유율만 봐도 24년 점유율 보면은요, 중국 업체들은 다 점유율이 상승했고 성장률도 더 늘어났는데 오히려 국내 배터리는 다 마이너스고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이제는 뭐 적자를 기록하고 있죠. 그런 거 봤을 때 참 앞으로 저는 미래가 너무나 암담하다. 지나친 이런 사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상한 희망을 줘서 진짜 돈만 잃게 해버린 2차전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저는 너무 걱정됩니다. 진짜 여러분들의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보시던지 아니면 존 버나드 말을 들으시던지 그렇게 하셨어야 되는데 이 내려오는 거 보세요. 제가 계속 누차 경고해서 2차전지는 아니다, 2차전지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뭐 이런 생각을 이렇게 폈으니까 참 너무나 안타깝다. 제가 이런 거 매번 얘기해드렸어야 되는데 매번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욕 먹어가면서도 매번 2차전지는 아니다. 근데 아직도 뭐 유튜브 보면 뭐 100만 유튜브나 막 50만 60만 이런 인터뷰 채널에 나와서 아직도 2차전지 뭐 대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질 것이다 이런 개소리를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참 걱정이 됩니다. 제가 좀 말을 좀 세게 했는데요. 제 진심이 여러분들에게 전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행 중인데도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진짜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렇게라도 찍어야 제 마음이 후련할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진짜 솔직하게 이런 제가 보는 이런 시장 관점 있잖아요. 이런 거를 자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제 유튜브 와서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다음에 한 번씩 시청해 주시면 감사 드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시고요. 자, 투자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이 잘 조사하시고 공부하시고 하셔야 됩니다.